안녕하세요, 이기호프로입니다. 코스 영상 준비되어 있고요. 코스 영상은 아빠 아들 채널에서 올라왔으니까 그거 꼭 시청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코스에 나갔던 영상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 샷들을 어떻게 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보시죠. 왼쪽 저 카트 보고 쳐볼게. 카트 보고 오른쪽으로 휘게 칠 거야. 봤지? 이게 페이드야. 봤지? 아, 손목이 날라갔어. 아들 너 때문에 손목이 날라갔어. 아. 밖에서 안으로 치시고 페이드 칠 때는 손 이렇게 털리지 않게 밖에서 안으로 인사이드로 던져주셔야 합니다. 왼쪽 저 산 보고 아빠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딱 페어웨이에 떨어지게 해볼게. 봐봐. 저 왼쪽으로 갔다가 휠 거야. 어때? 끝내주지? 어때? 끝내주지? 좀 낮게 쳐볼게. 봐봐. 야, 땅에 1m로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잘 봐. 아우, 이제 망했다.
나 저럴 줄 알았어.
아우, 이제 망했다.
자, 아빠가 붕 떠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갖고 오른쪽으로 집어넣을 거야. 알았지? 잘 봐봐. 봤지? 계획대로 갔지? 봤지? 야, 홈런 쳤다 근데. 아. 백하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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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안으로. 오케이. 여기 보고 치면은 이쪽에서 여기까지는 다 제 땅이에요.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찔러 놓을 거니까 이쪽 보고 치면 여기까지는 다 제 땅입니다. 근데 이 제 땅을 다 쓸 수 있는 이유는 공 맞을 때 클럽을 이렇게 열려있는 느낌으로 칠 확률이 높아야 돼요. 만약에 채가 이렇게 엎어지는 분들은 왼쪽을 보고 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같은 경우는 슬라이스가 나는 골퍼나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자연히 왼쪽 보고 치시면 되고, 악성 훅이 나는 분들이 이런 느낌으로 샷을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백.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볍게 친 건데 이런 데이터로 공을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 거는 훅 나는 분들 이렇게 쳐도 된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했고, 마지막 홀에는 제가 낮게 치는 거, 어렸을 때 낮게 치는 거 전문이었었는데 연습을 안 하다 보니까 악성 스트레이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정도 맞았는데 엄청 낮게 치려고 했는데 미스를 했어요. 딱 저 샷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낮은 탄도의 페이드를 하려고 했는데 똑바로 가서 나가버렸습니다. 탈 때 훅 나는 분들 특징이 너무 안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클럽이 열릴 것 같아서 클럽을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엎으면서 이렇게 심하게 푸시 날 것 같아서 엎다가 훅 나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치는 느낌으로 샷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그 밖에서 안으로 하는 게 굉장히 위치가 중요한데, 이쪽 밖에서 이 어깨 상단 위에서 채가 위에 있을 때 이 위치에서 밖에서 안으로 하면 예상하신 것처럼 페이드가 예쁘게 안 나고 슬라이스가 나요. 거리 손실이 어마어마하죠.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클럽이 가파르게 맞아서 수평 타격 자체가 안 되니까 이 밖에서 이런 식으로 안으로 치면은 슬라이스가 많이 걸리죠. 그래서 밖에서 안으로. 아, 그건 치기도 어렵네. 네, 요런 슬라이스. 이런 슬라이스는 거리가 안 나가요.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페이드 같은 경우는 무조건 out-in을 치는 게 아니라 out-in을 치지만 최대한 이 공을 수평으로 진입할 수 있을 정도의 out-in을 치는 거지, 이렇게 터무니없이 이런 식으로 out-in을 치는 거는 페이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어느 정도 클럽이 얕은 느낌으로 왔을 때 몸 따라 돌면서 헤드를 살짝 열어주는 느낌을 주면서, 열어주려면 왼손등이 좀 하늘 보는 느낌으로 와야죠. 이렇게 그런 기분으로 돌아서 이런 이미지로 샷을 하면은 페이드가 나고, 근데 만약에 기존에 이제 슬라이스성 타구를 치거나 클럽이 많이 열렸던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치는 게 좋지가 않죠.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훅 나는 분들이 이렇게 치시면 좋고, 아니면 이번 기회에 좀 페이드를 치려고 하시는 분들은 밖에서 안으로 치시되 체중이 먼저 실려서 클럽이 이렇게 얕은 위치에 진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outside in을 하는 느낌이 나야지 페이드가 납니다. 이 바깥쪽에서 엎어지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쪽 밖에서 안으로 이런 기분이에요. 느낌이 밖에서 안으로. 그렇죠. 이 구질을 다시 알려드리지만 왼쪽 보고 치면은 다 내 거예요. 여기 다 내 거. 이거는 반대로 하셔도 돼요. 오른쪽으로 치시는 분들은 이쪽 보고 치시면 여기서 저기까지 다 자기 땅입니다. 근데 여기서 확실한 건 클럽을 계속 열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열어서 빵, 열어서 빵. 그래서 드라이버 레슨을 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치면은 스핀이 적게 먹고 거리가 많이 난다는 위주로 레슨을 했었는데, 코스 나가면은 공이 많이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밖에서 안으로 오는 샷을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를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이고야. 자, 그 왼쪽 보는 느낌을 주고 자신 있게 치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손이 이렇게 들어온 느낌이 나야 되는데, 요런 이미지가 이렇게 엎어서 오게 되면은 이렇게 close가 돼서 페이드성 타구를 칠 수가 없어요. 클럽을 살짝 열어놓는 느낌으로 열고 살짝 베어내는 느낌, 밖에서 안으로, 이런 기분이죠. 밖에서 안으로, 위에서 아래로 치면서 엎어치는 거랑 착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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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안으로. 나이스 샷. 자, 요렇게 요런 궤적으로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뚜렷하게 하나의 구질을 갖고 드라이버를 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코스에서 자신감 있게 치실 수 있어요. 제가 코스에서 이번에 친 샷들이 코스에 간지 올해 거의 처음 간 거니까 막 이렇게 빵빵 질러대고 막 지면 발력하고 막 이렇게 발사하고 하면은 저도 나갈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코스에서 그 페어웨이 킵하는 느낌으로, 무조건 페어웨이를 지키는 느낌으로 칠 때는 밖에서 안으로 치면은 내 공은 100% 뭐 저쪽으로 갈 것이다 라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항상 열고 들어올 자신이 있으면은 왼쪽으로 나가놓고 치시고, 반대로 살짝 공을 안으로 감기게 칠 수 있다면 드로우성 타구를 치셔도 되겠습니다. 드로우는 오랜만에 해봐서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드로우도 한번 해볼까요? 드로우성 타구는 아이고야, 너무 걸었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와 좌를 구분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타구를 쓸 수 있습니다. 저는 공이 왼쪽으로 날리는 공은 좀 많이 굴러서 거리는 많이 나지만 별로 선호하지 않고 오른쪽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깥쪽, 안쪽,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밖에서 안쪽, 손날이 그대로 들어오는 기분, 느낌은 기분인데 이거는 골퍼에마다 달라요. 이게 이렇게 와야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건 골퍼의 상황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샷을 하는 게 좋지 않아요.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이렇게 처지지 않게끔 일단 샤프트 먼저 내려놓고 이 상태에서 인사이드로 진입을 해야 예쁘게 페이드를 칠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찍어 누르는 거는 페이드가 아닙니다. 네. 밖에서 안으로, 클럽은 뒤에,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이쪽, 밖에서 안으로, 이쪽, 밖에서 안으로, 이 차이예요. 그 느낌으로 샷을 하면 돼요. 백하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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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서 안으로.